안녕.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오늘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퀸춘 인테리어 사무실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사무실이 아니라 약간 폐가 같은데 그건 기분 탓이에요. 왜냐면은 저희가 사무실을 오랫동안 좀 안 썼더니 좀 많이 낡았는데 한 100년 안 쓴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됐더라고요. 춘향아, 너도 잘 <laughs> 잤니? 야, 아늑하게 자고 있었네, 춘향아.
햇살이 너무 따뜻해.
<laughs> 그러니까.
정말 난 이곳에서 자려고 집이 이런 걸 원했나 봐.
여기서 이걸 원했다고? <laughs> 이런 스타일 좀 마음에 들어? 이런 자연친화적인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니, 그래도 좀 천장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비도 올 수도 있고. 내가 그래서 안 그래도 복구 프로그램이라고 집을 복구해주는 데가 있대.
아, 진짜?
대박. 오, 그것도 완전 무료인지 막 엄청 싸고 멋지게 완벽하게 막 러브하우스 있잖아. 뚜루두뚜두 이렇게 해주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신청했거든? 그거 지금 답장 왔나 보자. 우리 이제 더 이상 햇빛만 쐬는 삶은 끝난 거야. 우리 선크림도 발라야 되잖아, 매번? 뭐야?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야, 집이?
몰라. 여기 사람들 마음이야. 헉, 더 커져가지고 우리 100층짜리를 만들어달라고 그럴까?
<gasps> 너무 좋아.
<laughs> 아, 너무 좋다. 답장 일단, 답장 왔어. 집 복구 프로그램 신청하신 퀸춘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사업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퀸춘 인테리어 안 해서 그러나? 최소한의 성공적인 인테리어 작업을 착수하시면 복구 프로그램 직원이 방문할 예정입니다. 아, 우리 아직 일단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네. 우리가 이 퀸춘 인테리어를 하고 있다는 걸.
음,
아, 안 되겠네. 일단 그러면 의뢰가 마침 왔으니까 이거 하고 하면 어떻게 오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귀, 어? 아닙니다. 일단 인테리어를 부탁해요. <laughs> 춘향아, 이거 읽어볼래? 나 좀 이상한 거 본 것 같아. 귀, 이렇게 또 써있었거든? 별거 아니겠지, 춘향아? 설마 귀, 그거 아니, <laughs>
아, 잠이나 잘까마. 어.
아, 그치? 춘향아, 생각해봐. 우리도 귀신이 나타날지 몰라. 귀신 아닐 거야, 그리고. 이렇게 너무 빵 뚫려있으면 지나가던 귀신도 올지 모르니까 빨리 집을 복구하기 위해서 의뢰를 하러 가야 됩니다. 일단 가보죠. 에이, 설마 아니겠지. 가자. Let's go, let's go. 뚜두두두.
그래, 가자! 출발!
<laughs> 춘향아, 지금 몸도 와야지. 마음만 오면 안 돼. <laughs> 아, 밤이 됐다. 춘향아, 여기 이 집이거든? 얘가 보니까 뒤에, 쪽지 뒤에 밤에 오라고 돼 있더라고. 그래서 일단 지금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왔는데.
아니, 왜 하필 또 밤이야?
<laughs> 귀신이 오히려 나오지 않을까? 이거 안 나올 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일단 조심해서 들어가자. 귀신이 아닐 거야, 춘향아. 귀 소리.
그럼, 그럼.
아, 진짜 어디. <laughs> 괜찮아, 날 믿고 용기를 내고. 응? 여기 꼬마아이가 있어.
와, 언니 멋있다!
아, 진짜. <laughs> 꼬마아이가 있어. 되게 예쁜 꽃 같은 아이가 있어. 안녕하세요. 퀸춘 인테리어 맞아요?
네, 퀸촌 인테리어는 맞는데 왜 밤에 보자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 집에 귀 뭐요? 귀 뭐요? 귀 뭐요? 무서워! 귀신이 있는 거.
야!
아! 진짜 맞았어! 네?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진짜 귀신이 맞았어. 밤에 잠을 자다가 누군가 돌아다니는 소리에 잠에서 자꾸 깨요. 헉! 이거 폴터가이스트 뭐 이런 거 아닌가? 분명 아무도 없는데 그 시간만 되면 아, 지금 <laughs> 가끔은 피 같은 게 식탁에 뿌려져 있고, 여기 표정도 어두워 보여.
잘못 오는 걸까요?
죽어 이런 거 써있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사라져 있어요. <gasps> 뭐래, 그럼 지금 인테리어를 연락할 게 아닌 거 아니야? 춘향아? 뭐 퇴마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경찰 이런 거? 그치? 힝, 이미 했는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 아빠도 안 오시고. 아, 지금 꼬마 이 아이밖에 없나 봐, 이 집에. 매일 출장이 많아서 안 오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 천재적인 생각을 했어요. 응? 비밀의 방을 만들어서 귀신이 나타날 때 숨어 있으려고요. 만들긴 했는데 인테리어는 어려워서. 이걸로 뭐야? 춘향이 대사였어.
이걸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언니가 도와줄 거야.
아, 저, <laughs> 우리가 도와줄 거야, 꼬마. 인테리어 일단 도와주면 되긴 되겠지? 지금은 별일 없으니까. 언제 보통 나타나? 꼬마야? 피 묻은 칼이 나타나고 10분쯤 뒤.
<gasps> 저거 뭐야?
꽃을 꽂아보세요. 근데 뭐야? 지하로 가는 방을 찾아. 춘향, 나 뭐 이상한 거 본 거 같아. 뭔가 빨간색에 뭐 보라색 뭐 이런 거 본 거 같은데 저기. 뭐야? 저거 뭔가 식칼이 잘못 봤나 봐.
네.
식칼같이 생겼는데? 이 현상이 이런. 야, 식탁에 식칼이 이렇게 빨간색, 이거 피. 뭐야, 이거 쪽지는 뭐야?
죽어라. 근데 춘향, 우리 이 아이가 큰일 날 수도 있잖아. 일단 빨리 귀신이 오기 전에 비밀의 방을 좀 정비를 하자. 안 되겠어. 지하로 가는 방을 빨리 찾아야 되거든. 10분이니까 빨리 우리가, 어디 가지? 꽃을 꽂아보라고 했거든? 꽃이 어디지 일단?
어디 있지?
꽃이 없어. 춘향아. 꽃을 찾아봐.
야, 벌써 저주가 시작됐나봐.
아, 10분 안에 해야 하는데. 춘향아 진짜 큰일 났어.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고.
어, 찾았다, 찾았다.
꽃 찾았어? 꽃 찾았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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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화분 없나? 뭐 꽃을 꽂아. 뭐 이거 화분 같은데?
여기 맞아?
몰라, 꽂아봐. 일단 뭐, 와! 와, 신기해! 갑자기 이 공간이 생겼어.
어, 뭐야?
어? 이거 뭐지? 레버는 뭐지? 레버 닫는 거 아니야? 닫힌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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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를 지금 빨리 꾸미면 돼. 10분이니까 빨리 가자, 빨리. Let's go! 요구 조건. 겜모일 하고요. 귀신을 피해 오래 있으면 아스날 침실과 놀이 장소와 냉장고 식탁. 약간 기지 같은 곳을 원하는구만. 춘향아.
그렇구만. 오케이, 난 준비가 됐어.
침대를 일단 내가 <laughs> 침대를 하겠소. 괜순? 자,
난 내가 뭘 할지 알고 있지.
뭘 하죠? 설마 <laughs> 냉장고와 식탁.
바로 냉장고다.
오케이, 좋았어. 놀이, 난 다트 좋아하나봐. 다트 좋아합니다. 따라디따디. 야, 근데 거울 설치하면 안 좋다는 소리 있던데, 침실에 귀신 나타나는 소리 있던데. 근데 전 집에 뺐어요.
빼, 빼, 빨리 빼.
일단 뺐어. 일단 뺐어. 근데 난 우리 집에 거울 있는데 바로 앞에. 당당.
언니 수고했고.
아니, 아니야, 춘향아. 설마, 설마. 다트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나 마크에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막 이거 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도 빨간색, 가운데 빨간색. 어려우니까. 그리고 선. 오케이, 됐다. 이거 봐. 짤지. 여기 상자 안에 여러분들 가지고 놀 화살과 활.
어,
화살. 여기 다양한 화살들이 있죠? 활. 이렇게 넣어놓고 하면은 따라드따리 다트 다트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한번 써볼까요? 놀이 공간 다트.
신기하네요. 우와! 되게 모던하다. 여기 되게 살기 좋지 않아? 여기 웬만한 집보다 좋은데?
오, 좋아.
좋잖아. 그리고 역시 우리 꼬마 아이는 귀여운 인형도 갖고 놀면 좋겠죠? 저는 자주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인형으로 데코를 해주는 겁니다.
어?
따라디따리. 춘향이를 닮은
딴따란딴.
예쁜, 뭐야, 춘향이가 두 명이잖아. 아, 잠깐만요. 춘향이를 닮은 예쁜, <laughs> 예쁜,
난 여기서 뭘 닮은 거지?
예쁜, 아, 잘못했어. 춘향이 아닌데, 춘향이를 닮은, 응? 뭐야, 왜 여자가 없죠? 어쨌든. 춘향 어때? 이거 커플 염장하는 거 하는 거야. 이걸로 분노를 키워서 다트를 하는 거지. 어때? 괜춘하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분노의 다트다. 된 거 같은데, 여러분 어느 정도는? 마지막으로 카페트 정도?
오케이.
카페트 정도 깔까? 어, 뭐야, 뭐야, 춘향아 눌러줘! 카페트 설치 중이야.
어딨어, 어딨어? 오!
몰라, 몰라, 몰라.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너무 늦진 않았으니까 점수가 나쁘진 않을 거야. 제발. 제발. 성공적인 인테리어. 와우! 봤어, 춘향아? 쩔어.
됐네, 됐네.
안녕. 그니까, 아이 안녕. 뭔 소리야? 춘향아, 저 귀신 소리 아니야? 히히, 빨리 찾아야 해. 헉! 큰일이에요. 비밀의 방이 발각될 수 있겠어요. 이럴 줄 알고 한 군데 더 마련했어요. 천장까지 부탁해요. 곧 올 것 같아요. 하나 더 해야 되나봐, 춘향아. 이제 시간이 진짜. 헉! 춘향아, 이거 봐!
헐, 뭐야?
헐! 여기 진짜 발각되겠는데? 여기 피범벅이.
이 근처까지 왔나봐.
그니까 안 되겠다. 진짜 큰일 났어. 헉! 어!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계단 있다.
오, 난 이 집에 못 있겠어.
천장 찾아야 돼! 빨리! 뭐야, 이거, 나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었어, 춘향. 너무 무서워서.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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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손이 떨려. 천장으로 가는 곳? 아, 이것도 뭐 화분 이런 거 해야 되나?
어딨어, 어딨어.
제발 찾아야 되는데, 찾아야 되는데, 찾아.
아니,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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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서 화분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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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화분 두 갠데? 뭐야, 상자 안에 꽃도 두 개 있어. 민들레랑 데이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건가?
그런 건가? 난 민들레 택하겠다. 넌 데이지를 택할 거니? <laughs>
알았다. 난 데이지를 하겠다.
민들레 뻑! 아. 잠깐만. 여기 위에 올라간 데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아무 변화, 어떻게 올라가?
이게 아닌가 봐, 춘향.
이제 꽃을 하는 거 아니야?
민들레 저기 꽂아봐.
아까 전에도 꽃 했을 때 됐지 않았어?
뭐야? 헉! 와! 생겼다!
내 데이지가 맞았네.
그런 거야? 뭐야? 바로 시작된다. 춘향아, 빨리 해야 돼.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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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중 비밀방, 이중 비밀방 여긴가? 어떻게 되지?
아, 여기에 이상
아, 안과 밖을 호러 분위기 나게, 무기 가득하게. 나 호러 분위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여기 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안을 꾸민다.
무기가 가득한 방을 꾸며줘. 그래서 이번에 완전 디펜스 스타일로 해달라는 거구만, 여러분들. 가면 호러 느낌이 나는 요 해골들. 이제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요런 것들. 오랫동안 해골이 막는 것 같은 요 느낌. 이건 뭐죠? 뭐야, 이거 뭐야? 우와.
무기는 이 정도는 돼줘야지.
춘향아, 이거 봐. 좋아 보여. <laughs> 오, 무기 괜찮지?
오,
무기입니다. 그리고 랄랄랄라. 이거 어때? 처형대. 무섭게. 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착각이 들어. 착각인 거야? 처형대 놀 자리가 없네. 이걸 없애버리고. 됐다. 오케이, 처형대.
언니 목소리가 좋아서 또 들리나 봐.
아, 그런 거야?
<laughs>
아, 여러분, 제 목소리. <laughs> 그럴 리가 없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또 펌킨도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전 약간 크리스마스 악몽 이런 거 봤더니 펌킨, 이런 거. 무덤 무섭죠? 근데 이런 걸 보고 귀신이 무서워할까? 본인이 무서운 사람인데? 무서운 귀신인데? 그렇지 않아?
모르겠니?
그러게, 전혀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이거 보니까 수동으로 닫아야 되는 듯. <coughs> 춘향 무기는 안 해? 무기 했나?
어, 나의 무기는 음식이야.
그렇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먹을 수도 있고 던질 수도 있잖아, 그치? 괜찮네.
그럼, 그거 바지 나 홀로 집에 보면 안에 있는 것들로 다 무기를 만들거든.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칼도 몇 개 좀 구비해줄게. 자, 이러면 충분하겠지? 칼로 무섭게 하면 되니까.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1분 남았다. 여러분, 이제 슬슬 확인을 하면은, 좀만 더 이제 공포감 조성하는 거 더 하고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아, 귀신이 나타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갑자기, 아, 무서워 죽겠네요. 갑자기 기분도 무서워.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꾸미지 않으면 저 귀여운 꼬마아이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든 좋게 좋게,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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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합니다. 응?
무서우면 뭘 놔야 무섭지?
아주 좋은 생각.
예, 그렇습니다. 이거 어때? 나 이거 옛날에 과학실 갈 때마다 무서웠어. 아주 좋군요.
어떤 거지? 아, 뭔 줄 알겠다. 말만 들어도 뭔 줄 알겠는데?
<laughs> 그치? 과학실 하면 떠오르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그리고요, 저 이것도 살짝 무서워요. 이런 거. 의사분들 어떻게 이거 보는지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이래서 결국 난 의사가 되지 못했다. 이 수술 같은 느낌을 내주고요.
그렇군.
그렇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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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종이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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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됐다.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한 것 같긴 한데. 뭐야? 마음에 쏙 들었나 본데?
역시 내 음식들이 마음에 들었구만.
그런 건가? 좋았어. 과학실도 마음에 들었구만? 뭐야? 헉! 또다시 귀신 소리 들리는 것 같아. 어떡하지? 아래방 소리. 여기 말고 아래방 가자. 꼬마 이거 아래방 가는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옆에 있어주자. 알았어, 갈게. 형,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
안 돼. 가다가 마주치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가다가 마주치면 진짜 큰일 난다고. 야, 벌써 들어왔어, 귀신이!
뭐야.
저 귀신이 이거 봐! 하얀색. 저 밀크티 같이 생기네. 근데 생각보다 귀신이 귀엽네. 야, 위로 가야 돼, 위로, 위로. 위로 가야 돼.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어.
이리야.
너무 무서워서 길을 잃었어.
어떡해! 아, 우리 너무 늦었나? 들통났어. 문 열려있어서 그런가? 꼬마이 왔다. 너 진짜 빠르고, 얘 대단하다. 문 닫고.
어떻게 왔지?
이거 내리면, 올리면, 없어진다. 이거 봐. 춘향 이거 봐. 없어졌어.
어?
이거 이렇게 내리면 생기고, 이렇게 하면 없어져.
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여기서 숨어서 기다리면 될 것 같고, 혹시 모르니까 이 참나무로 가려놓자.
오케이.
오케이. 누르고.
금방 들통날 것 같은데? 여기도 그럼 어쩌지?
여기 볼 수 있다. 그럼 죽는 거 아닌가요? 죽어라고 쓰여있는 쪽지는 처음인데 사실.
<gasps>
꽃은 내가 좋아하는 거지, 후후. 뭐야? 사다리 설치하는 소리 났어. 어? 춘향아, 이거 봐. 귀신이 들어왔어. 아, 깜짝이야. 잠깐, 뭐야. 무섭다고? 이런 게 통하는 거야? 뭐야? 귀신이 우는 것 같은데? 잠깐, 귀신이 우는 것 같은데요?
뭐야?
그런가? 궁금한데? 저기 있어. 벽 보고 서 있어.
아니, 설마 나가려고? 너무 위험해.
그래, 위험해! 뭐야, 엄청 빨리 나가자.
귀신아, 괜찮아? 우리가 너무했나? 아, 무서웠어. 뭐야, 귀신 되게 조그만 애였잖아. 우리 너무 겁먹은 거 아니야? 의외로 겁쟁이 귀신이었는데?
뭐야?
에이. 나는 그냥 여기.
뭐야, 괜히 쫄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악령이 있길래 도와주려고 항상 밤에 돌아다닌 것뿐인데. 아, 그래서 얘가 돌아다닌 소리였네. 잠깐만.
아, 악령? 설마, 그럼 너가 그 칼이나 쪽지를 남긴 거 아니야?
뭐야, 그러면 그 무시무시한 짓을 한 건 또 다른 존재인가? 아니야, 나는 이 아빠가 항상 기도에 생긴 수호령이라고. 착하고 다정한 이 꼬마아이를 항상 아빠 걱정하는데 지나가다 기도 소리 들었지 뭐야. 아무튼 헉, 우리 발견한 것 같아, 악령이. 뭐라고? 야, 악령 오나봐. 악령도 오나봐. 악령도 오나봐. 어떻게 안으로, 얘들아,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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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으로 들어와, 얘들아. 뭐야, 힘든 가루를 뿌린다. 귀신들이 있기 힘든 가루를 뿌린대. 귀신아, 넌 다, 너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알았어! 뭔가 얘가 비밀방랑 플러스로 뭔가를 뿌렸어. 모기 퇴치제 같은 귀신 퇴치제인가봐.
음. 뭐야?
아, 여기 있어? 악령이 보여. 움직이는 거.
이상한 소리 났잖아.
누가 만든 거야? 그런데 이 비밀의 방 같은 거. 잠깐, 이 악취는? 모기 퇴치제, 모기 퇴치제. 천사, 어?
응?
겨드랑이 냄새요? 어? 으악, 여자, 이제 여긴 이제 못 있겠어! 이러면서 갔어.
어, 어,
결국 왜 겨드랑이가 해결한 거야? 와, 네 겨드랑이가 그렇게 심한 건가? 너 겨드랑이였니? 어린아이가. 그런데 잠깐. 나 진급한 것 같아. 수호천사가 되었어. 뭐야? 얘 갑자기 하얀 뭐가 보였는데? 와, 축하해. 정말 기쁘다.
응?
안경도 없어지고 친구도 생기고. 아빠가 나를 생각하는 거 알아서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아. 고마워. 다 퀸춘 인테리어 덕분이야. 와, 춘향아, 퀸경적 인테리어 했어. 그리고 얘 수호 귀신에서 수호 천사가 됐나봐. 뭐가 약간 빠가자가자해졌는데?
언니, 제일 중요한 게 있어.
뭐?
오늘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모르겠다. 너 돈 있니? <laughs> 춘향아, 우린 착한 일을 했잖아. 성공적 인테리어 했으니까 집이라도 생길 거야. 일단 가자. 랄랄라.
그래.
<laughs>
일한 거 티 내면 집 100층짜리로 바뀐다니까.
그러니까 하하하하하하하.
아, 고생했다. 아, 이제 우리 성공적 인테리어 했으니까 거기 복구 프로그램도 해주겠지, 춘향아? 괜찮겠지?
그럼, 이제 100층 빌딩 나온다는 게?
<laughs> 그러겠지? 아, 진짜 오늘 너무 무서웠어. 귀신이 그래도 착한 착한 귀신이어서 다행이지. 진짜 막 악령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막 도플갱어 같이 귀신들이 여러 명일 줄이야.
그럼,
가짜 막 이런 거 있고 그런 거 아니겠지?
당연하지.
춘향아 왜 말,
너무 무섭다. 빨리 들어가자.
춘향이 왜 말 더듬지? 어쨌든 다음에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의 집이 이사합니다. 다음에도 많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주시고요. 많이 시청 부탁드려요. 빠이빠이, 안녕.